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밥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는 더더욱 좋은 팽이버섯말이를 해볼 거예요. 먼저 팽이버섯은 끝부분만 살짝 잘라낸 다음에 한 입에 먹기 좋게 뜯어내주세요. 그리고 소금과 후추를 살짝씩 뿌려서 밑간을 해주세요. 이제 예열한 팬에 말이를 넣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되는데 이 아까 끝부분을 밑으로 놔둬야지 풀어지지 않고 착 달라붙는답니다. 그것만 이제 하시면 별거 없어요. 그리고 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느끼할 수 있으니까 이제 한번 닦아내도록 할게요. 이제 말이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밀쳐놓고 빈 공간을 만들어주세요. 여기에 양념장을 넣을게요. 간장, 맛술, 설탕, 다진 마늘, 그리고 이렇게 넣고 살짝 한번 끓여주세요. 그래야지 양념이 잘 어우러져서 이렇게 끼얹거나 졸여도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양념장이 끓어오르면 이 말이를 굼글려가면서 졸여주세요. 그러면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양념장이 어느 정도 졸아들었으면 홍고추와 쪽파, 통깨만 뿌려주시면 오늘의 요리 끝! 여러분도 달콤 짭조름한 팽이버섯말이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